안녕하세요. 삶의 이야기가 마음에 머무는 이 시간. 여기는 마음쉼표, 저는 실버스타입니다. 오늘은 부산에 사시는 80세 정어르신께서 보내주신 짧지만 깊은 사연으로 시작해 봅니다.
요즘 들어 자꾸 죽음이라는 단어가 머릿속을 맴돕니다. 예전엔 먼 이야기 같았는데 친한 친구도 이웃 할머니도 하나둘 떠나는 걸 보면서 이젠 저도 준비를 해야 하나 싶어요. 문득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나는 어떻게 가게 될까? 그 순간이 오면 무서울까? 가고 나면 아무것도 없는 걸까? 몸이 점점 약해지니까 죽음이 더 가까이 느껴지는 건 어쩔 수 없나 봅니다. 그냥 누가 좀 그게 그렇게 두려운 일이 아니라고 말해줬으면 좋겠어요.
정 어르신의 그 마음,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. 살아온 세월이 길어질수록 끝에 대한 생각은 더 또렷해지곤 하죠. 법륜스님은 죽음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. 죽음은 하나의 변화일 뿐입니다. 꽃이 지고 다시 씨앗이 되어 다음 생명의 바탕이 되는 것처럼요. 또 이런 말도 덧붙이셨습니다. 죽음을 생각한다고 삶이 어두워지는 게 아닙니다. 오히려 죽음을 자주 떠올릴수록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귀한지 알게 됩니다. 죽음을 생각하는 건 삶을 소중히 대하는 또 하나의 방법이라는 말이죠. 정 어르신, 그리고 이 방송을 들으며 조용히 마음을 들여다보는 모든 분들께 전합니다. 우리는 언젠가 모두 떠납니다. 하지만 그 언젠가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이 더 소중한 겁니다. 오늘 아침에 마신 따뜻한 차 한 잔, 손주가 건넨 짧은 인사, 창밖에서 들려온 매미 소리, 이 모든 것이 떠나기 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작은 기적입니다. 죽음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지금 살아있는 이 순간에 마음을 놓아봅니다. 오늘도 이렇게 살아주셔서 고맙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손주와의 이야기를 다룬 할머니 왜 울어요로 돌아오겠습니다. 여기는 실버님들의 마음쉼표, 저는 실버스타였습니다.